In at the three slot. And for the Thunder, two big bodies inside with Holmgren and Hartenstein in the middle. Gilgeous-Alexander runs the point with Dort at the two. And it's Williams in at the three spot. Dort's shot is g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가 벌써 끝나가는데 혹시 저처럼 연말에 나에게 주는 셀프 선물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신가요? 저는 요즘 집에서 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 업무도 해야 돼서 정말 괜찮은 모니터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하고 찾아보다가 오늘 보여드릴 여기 옆에 있는 LG 울트라기어 27G810A gaming 모니터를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써보고 든 생각은, 와, 내가 평소에 모니터를 사용했던 경험과는 완전히 다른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특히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5로 NBA 2026 그리고 해리포터, 데스스트랜딩 플레이 화면도 이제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NBA는 이 모니터의 장점을 확실히 보여주는 게임이라 비중을 좀 더 크게 넣어봤습니다. 게임 실사용뿐 아니라 영상 편집 업무까지 실제로 제가 체감한 부분 기반으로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선택 고민이 줄어드실 거예요. 제가 이 모니터 박스를 열자마자 느낀 건 꽤 깔끔하고 단정하다였어요. gaming 모니터이지만 과하게 화려하지 않고 울트라기어 특유의 hexagon identity가 딱 포인트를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여기 화면 같은 경우는 anti-glare 패널이라 반사도 덜해서 이렇게 조명을 여기서 이렇게 쏘고 있는데 뭐 창가나 형광등 그 아래에서도 눈부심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여기 스탠드 같은 경우는 이번에 활용도가 더 높아진 L자형 스탠드인데 swivel, tilt, 높낮이 조절, pivot까지 다 되는 full 스펙이라 업무에서 영상 작업, 영상 작업에서 게임 넘어갈 때도 자세를 금방금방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이 모니터의 가장 큰 매력은 27인치 4K IPS 패널입니다. 색감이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선명해서 게임, 영상, 작업 모두에서 만족도가 확실히 높아요. 특히 DCI P3 95% 색 영역 덕분에 콘텐츠 제작이나 사진 보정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기에도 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편했던 게 바로 듀얼 모드입니다. 여기 하단에 있는 전용 버튼 하나 딱 누르면 4K 180Hz 고해상도 모드, FHD 360Hz 고주사율 모드, 이렇게 즉시 즉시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편집하거나 미리 보기 화면 볼 때는 이제 4K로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 옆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5나 PC 게임 할 때는 상황에 따라 고주사율 모드로 바꿔가면서 사용을 했는데 확실히 전환이 빠르니까 작업 흐름이 끊기지 않더라고요. 응답 속도는 1ms라 잔상 없이 쓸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플레이스테이션 5의 색감을 한번 공유 드려볼게요. 이 모델은 HDMI 2.1을 지원을 해서 콘솔에서도 4K 고주사율을 부드럽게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NBA 2016, 이 게임은 이제 코트 조명, 선수 표정, 땀 반짝임 같은 디테일이 정말 리얼하잖아요. 4K로 띄우면 선수 피부 질감, 유니폼 주름까지 한마디로 살아있습니다. 카메라가 휙휙 돌아갈 때도 움직임이 엄청 자연스럽고 플레이 템포가 빠른 게임인데도 화면이 안정적이라 몰입감이 확 올라가요. 지금 이렇게 플레이 화면, 일단 제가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플레이만 시켜놨는데 이런 식으로 확실히 몰입감이 다르죠. 특히 슛 타이밍을 잡거나 돌파할 때 반응 delay 느낌이 거의 없어서 게임을 오래 해도 스트레스가 확실히 적었습니다.
Then there's Mitchell, then it's Cason Wallace, and it's Caruso in at the three. That's the lineup out there for the Thunder. And Shams, you're on TV probably more than ever. Is that challenging? I mean, how often do you have to shave every day?
Yeah, I always got to be camera ready in season.
The last 7 seasons, a different champion every year. The league's as wide open as it has ever been.
And remember, also, through the NBA's first 15 seasons, the Lakers and the Celtics won more than half the NBA titles.
In at the three slot. And for the Thunder, two big bodies inside with Holmgren and Hartenstein in the middle. Gilgeous-Alexander runs the point with Dort at the two. And it's Williams in at the three spot. Dort's shot is good. You know.
자, 그리고 제가 따로 해리포터 게임도 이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마법 이펙트의 색감이나 밤 장면의 그 깊이가 IPS HDR 400 조합이랑 아주 잘 맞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빛 퍼짐이나 그림자 표현도 매우 자연스러웠습니다.
George, away from the building! Away from the building!
데스스트랜딩은 아예 시네마틱으로 한번 즐겨봤거든요. 배경 산맥, 빗물 표현, 캐릭터 움직임이 4K 덕분에 훨씬 풍부하게 표현이 됩니다. 큰 화면을 보는 느낌을 27인치에서 이 정도로 제대로 표현된다는 점, 꽤 놀라웠습니다.
For immediate administration to the President.
Sam, if you want to confirm you're headed the right way, check your compass.
No chance of a recovery then?
None that I can see. No.
We should start making preparations.
Sam, it's me, Dead Man.
그리고 Adaptive Sync, G-Sync Compatible, FreeSync Premium까지 모두 호환돼서 콘솔, PC 가릴 것 없이 안정적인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게임도 이제 하지만 편집이나 사무 작업도 되게 자주 하거든요. 그런데 이 모니터는 확실히 gaming 모니터인데 작업용으로도 찰떡이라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4K라서 문서나 웹페이지 가독성이 이제 좋아지고 영상 편집할 때도 타임라인이 넓게 보이니까 미세한 컷 편집 같은 거 그런 거 작업하기에도 매우 편했고,
<clears throat> 도와줘서 고마운데 볼을 못 본 지가 몇 년이 돼서.
그런데 언제 만들어졌어?
나? 확실하진 않지만 50년대 후반?
나도야! 같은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럼 진짜 인연인데.
색 표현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서 preview 확인할 때도 결과물을 예상하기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anti-glare 패널 특성상 장시간 앉아 있어도 눈이 덜 피로하고 스탠드 조절 폭도 넓어서 자세 바꾸며 작업하기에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이제 뭐 게임, 편집, 업무까지 다 써보고 느낀 건 이 모델은 정말 한 자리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싶은 분들께 맞는 모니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를 어떤 분들이 쓰면 괜찮을까 그걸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단 플레이스테이션 5, 뭐 그 외에도 콘솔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 제가 플레이를 했던 NBA 2026처럼 몰입감이 이제 중요한 게임을 즐기시는 분, 영상 편집, 사진 보정, 문서 작업을 모두 병행하는 크리에이터 분들, 그리고 조금만 있으면 이제 신학기가 또 시작되잖아요. 신학기 새 데스크 셋업 준비 중인 학생분들, 반사가 적은 4K IPS 패널, 그리고 스탠드 자유도까지 원하는 데스크 사용자. 아까 초반에 제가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연말 셀프 선물로 데스크테리어 만족도를 확 끌어올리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이 만족도가 정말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4K 화질, 듀얼 모드, 플레이스테이션 5 콘솔 호환, 색감, 그리고 스탠드 조절, anti-glare까지 실사용에서 확실한 장점들이 이제 많아서 저는 최근에 써본 27인치 모니터 중 만족도가 제일 높았고 이 제품이 아마 제일 만능형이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연말 혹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모니터를 고려하고 있거나 아니면 내년 신학기 아카데미 시즌 맞이를 미리 준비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LG 울트라기어 27G810A gaming 모니터 제품 리뷰였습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용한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